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애경케미칼 이슈들과 함께 주가의 흐름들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애경케미칼 관련된 영상들 꾸준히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영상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인데, 이 공부방에는 저희가 급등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들로 해서 하루에 하나 정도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진행 중인 종목은 이제 종목명을 좀 가려놨는데, 요거는 저희 공부방 들어오시면 어떤 종목인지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팔월달 들어서는 아직 신규 종목은 없는데 차후에 급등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 나오는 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들을 보면 이렇게 수익난 종목도 있지만 반대로 손실로 마감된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검색식에 포착된다라고 해서 모든 종목이 다 상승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일부 손실 마감되는 종목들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지난번에 이제 대성파인텍, 블루엠텍, 포스코엠텍이 각각 좀 상승 파동을 보이면서 마감이 됐었는데, 저희가 이제 공부방에 관심 종목을 올려드릴 때에는 이런 식으로 지난 이제 칠월 십사일에 올려드렸던 부분인데, 자, 검색식 포착 종목이라고 해서 대성파인텍 기준가, 그리고 어디에 관련된 수혜주인지, 그리고 삼 단계 매수 신호 발생이라는 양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삼 단계 매수 신호 발생이라는 건데, 저희가 여기 관심, 공부방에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리는 종목은 반드시 신호 세 개가 겹쳐서 뜨는 삼 단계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만 올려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삼 단계 신호 세 개가 겹쳐서 뜨는 삼 단계 신호 발생 이후에 칠월 십사일 날 이날 쉬어가고 있을 때 천구십구 원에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던 부분이고요. 하루 쉬고 이틀 쉬고 삼 일째에 천삼백삼십삼 원까지 급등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이면서 기준가 대비 이십일 퍼센트 정도의 상승 파동을 보여줬었던 그런 이제 사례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지난 칠월 십팔일에 올려드렸던 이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도 보시면 칠월 십팔일이죠. 검색식 포착 종목, 종목명, 기준가, 그리고 어디에 관련 수혜주인지, 그리고 중요한 거 삼 단계 매수 신호 발생, 이런 양식으로 올려드리는데 바로 이날입니다. 신호 세 개가 겹쳐서 뜨는 이런 삼 단계 매수 신호가 발생이 됐고, 그래서 칠월 십팔일 날 만 삼천백 원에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던 부분인데요. 하루 쉬고 나서 상승, 상승, 조정, 상승을 보이면서 만 육천오백팔십 원까지 연속 상승 파동을 보여줬었고, 기준가 대비 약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상승 파동이 연출이 됐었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삼 단계 신호가 뜨는 떴느냐 안 떴느냐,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이거든요. 그래서 삼 단계 신호가 바로 매수 포인트인데, 이 신호가 발생되는 종목으로만 관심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 중인 종목도 역시나 삼 단계 매수 신호가 포착된 종목으로 해서 올려드렸기 때문에 향후 움직임들 계속해서 천천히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공부방에 올려드리는 종목들은 철저히 좀 단기 종목들 위주로 올려드리고 있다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공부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저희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 더보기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무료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는 창이 하나 나오는데요. 여기에 삼십 초면 끝나는 설문조사 간단하게 체크해 주신 다음에 파란색 글씨로 보이는 공부방 입장하기, 이거 클릭하시면 공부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오늘 애경케미칼이 삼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거래량은 정규시장 십일만 주 정도의 거래량이 발생이 됐었고, 대체거래소까지 포함한다면 오늘 하루 이십사만 주 정도의 거래량이었는데, 지난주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역시나 상승과 하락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 없는 어떤 하락과 상승에 큰 의미는 없다라고 일단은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지난주에 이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하락했던 이유, 바로 세제 개편안 때문에 증시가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었죠. 그래서 주가가 빠졌던 부분이고, 이거는 애경케미칼의 악재가 아니라 시장의 악재였죠. 그래서 시장의 악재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가운데 애경케미칼도 좀 약세를 보였는데, 중요한 건 하락하는 과정에서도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동반되지 않았던 어, 부분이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 바로 이 세제 개편안에 대한 어떠한 어, 재검토 이야기가 나오면서 증시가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물론 지난주 사 퍼센트 정도 하락했던 거에 비해서 오늘 증시가 한 일 퍼센트 정도 수준의 상승 흐름들을 보였기 때문에 지난주 하락에 비교해서 본다면은 뭐 완전히 회복됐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이 세제 개편안에 대한 어떤 재검토 이야기가 나오면서 지난주 좀 어떤 어, 급락에서는 벗어나는 어, 그런 이제 모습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이제 증시가 좀 안정을 찾으면서 애경케미칼도 오늘 삼 퍼센트 상승한 가운데 지난주 하락분을 일부 만회하는 아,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좀 아쉬운 거는 오늘 상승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이 특출나게 아, 상승을 하거나 급증을 하거나 그러지는 못했기 때문에 다소 상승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좀 동반되지 않은 부분들은 상당히 좀 아쉬운 그런 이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지난주에 하락을 했고 오늘 상승을 했지만 상승과 하락에 어떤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술적 관점으로 보면 사실 아직 애경케미칼이 오일선 아래에 시세가 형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오일선 아래에서 뭔가의 어떠한 매수 포인트나 이런 것들을 잡는 거는 저는 무리가 있다라고 보고요. 적어도 오일선 위로 주가가 올라서서 안착을 해야 어느 정도 매수 포인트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지, 실질적으로 오늘 상승을 했지만 오일선 아래에 머물러 있는 그런 이제 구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뭔가 매수나 이런 것들을 고민한, 고민할 필요가 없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적어도 한 만 이천 원대 위로 올라오면서 어느 정도 양봉을 만들어주면서 이런 어, 추세, 이런 상승 추세로의 어떤 흐름들이 이어지기 위해서는 그래도 한 만 이천 원대 위로는 좀 올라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만 이천 원대 위로 좀 양봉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면서 오일선도 회복을 해주면서 추세도 회복을 한다면 모르겠는데, 오늘 상승만으로는 뭔가 매수의 그런 고민을 할 필요는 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더 밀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이번 주에 다시 올려놓는다 그러면은 이 만 이천 원대 위에서 또 좋은 어떠한 그런 기술적인 포인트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 지켜보는 어, 그런 이제 관망이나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아, 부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 올려놓는지 아니면 밑에서 좀 더 주가가 빠져서 저점을 다지는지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사실 밑으로 그렇게 크게 빠질 만한 그런 자리가 보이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전에도 주가가 올라오고 조정받고 올라오고 조정받고 올라오고 조정받고 올라오는 그런 이제 과정에서 보면 일정하게 한 만 천오백 원대에서 요런 자리 있죠. 만 천오백 원대 전후 이런 자리에서 이전에 이렇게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밀리고 저항을 받고 밀렸거든요. 이게 이제 돌파가 됐으면 내려오면 이런 자리가 또 지지라인이 되는 그런 이제 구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현재 주가 아래로는 이런 육십일선의 이동평균선 지지도 있지만 이런 가격적인 어떤 지지선도 형성되어 있는 구간이라서 실질적으로는 현재 주가 아래로 지지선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탄탄하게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생각보다 이 만 이천 원대 위로의 회복이 좀 더 빠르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번 주에 만 이천 원대 위로 다시 올려놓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주안점을 두고 어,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일단 최근에는 사실 뭐 애경케미칼이 실적으로 간다거나 이런 것들보다는 이슈로 가는 부분들이 크죠. 어, 그리고 뉴스로 가는 부분들이 큰데, 어, 최근에 이슈, 뉴스, 이 나트륨 배터리 관련된 이슈나 뉴스가 전반적으로 많이 좀 잠잠한 아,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네이버에서 나트륨 배터리 관련된 이슈를 검색을 해봐도 이런 식으로 최신 뉴스나 이런 부분들인데 딱히 눈에 띌 만한 나트륨 배터리 관련된 이슈나 뉴스가 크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전에 나왔었던 뉴스를 재탕하거나 반복해서 기사나 이런 것들이 나온 거는 있어도 어 뭔가 특별하게 눈에 띄는 나트륨 배터리 관련된 이슈나 이런 것들, 새롭게 나오는 이슈들은 크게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 나트륨 배터리 관련주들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최근 들어서 좀 지지부진한 그런 이제 모습들이 아닌가라고도 생각이 들고, 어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리튬 배터리 쪽으로 이 탄산 리튬 가격이 칠만, 어, 팔만 위안대까지 상승을 하게 되면서 톤당 팔만 위안까지 상승을 하게 되면서 최근 뭐 리튬 포어스라든지 하이드로 리튬, 유일 에너테크 이런 리튬주들이 강세 흐름들을 보였었죠. 그래서 나트륨 배터리가 아닌 최근에는 리튬 배터리 관련주들이 상당히 좀 흐름들이 좋았는데, 최근에 리튬 배터리 가격, 리튬 배터리가 아니라 탄산 리튬 가격이 이제 좀 조정을 받으면서 칠만 위안 아래로 좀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전 팔만 위안 대비해서는 상당한 또 조정을 받은 그런 이제 부분이기 때문에 어, 리튬 배터리 관련주 쪽으로 수급이 좀 집중됐었던 최근의 흐름에서 좀 벗어나서 좀 다른 쪽으로 어, 수급이 좀 이동할 가능성도 높다라고 보는데, 뭔가 이 시점에 나트륨 배터리 관련해서 이슈나 이런 것들이 하나 좀 나와준다면 그동안에 좀 선제적으로 조정을 받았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한번 좀 강하게 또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좀 될 수 있거든요. 어, 나트륨 배터리 하나 뭐 이슈만 좀 나와주면은 강하게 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포인트에 좀 들어왔다라고 보고 있고, 어, 같이 움직이는 종목이 이제 대보마그네틱이죠. 어, 이쪽도 역시나 그동안에 조정을 좀 많이 받으면서 알에스아이 거의 삼십 국면에 어, 들어서면서 어, 과매도 국면에 거의 근접해 있는 상황이고, 자이글도 최근에 이제 주가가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나트륨 배터리 관련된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조정을, 가격 조정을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반등 한 번 정도는 가져갈 수 있는 포인트라고 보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나트륨 배터리 이슈들 뭐가 나오는지 우리가 계속해서 좀 추적 관찰을 해 봐야 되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이 자이글도 그렇고 애경케미칼도 그렇고 대보마그네틱도 그렇고 기술적으로 보면 주가가 오일선 아래에 머물러 있습니다. 오일선이 있으면 이 아래에서 시세가 형성되고 있죠. 적어도 오일선 위로 좀 회복하는 그런 이제 모습들이 나와야 뭔가 강하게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힘을 받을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대보마그네틱도 그렇고 자이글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오일선 아래 시세가 머물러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오일선 위로 올라오는 그런 이제 흐름들을 기술적으로는 좀 보여줘야 좀 좋은 모습이 아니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경케미칼도 같이 좀 오일선 위로 올라와 주면 좋고요. 그래서 일단은 팔월 달에 예정되어 있는 나트륨 배터리 관련된 이슈들을 한번 메모장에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아, 일전에 나왔었던 이제 팔월 일일부터 중국이 상무부, 어, 중국 상무부가 배터리 양극재나 뭐 리튬 관련 기술 수출을 규제한다라고 했었죠. 요거를 이제 팔월 일일부터 한다라고 했었는데, 실제 뭐 요 이슈나 이런 것들이 크게 나트륨 배터리 관련주에 뭐 큰 영향을 주지는 못했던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 부분에 나트륨 배터리 관련 기술도 수출 규제에 포함되어 있었는데, 요런 이슈가 크게 뭔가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팔월 달에 남아있는 어떤 이슈들 일정들을 보면, 일단 팔월 십오일까지 지난번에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나트륨 배터리 기반의 이에스에스 개발 계획 보고를 지시를 했었거든요. 요게 언제냐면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이십삼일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그때 사월 이십삼일에 기사가 나오면서 팔월 십오일까지 나트륨 배터리 기반의 이에스에스 개발 계획을 보고해라 라고 지시를 했던 그런 뉴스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이제 팔월 십오일까지이기 때문에 한 팔월 중에 다시 한 번 더 러시아발 나트륨 배터리 관련된 어떤 이슈가 관련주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좀 잘 봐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사월 이십삼일이 이때거든요. 그래서 사월 이십삼일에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한번 좀 크게 올랐다 윗꼬리를 달고 내려갔는데 이후로 연속된 상승을 좀 보였어요. 그래서 이때 씨엘의 낙스트라, 아, 나트륨 배터리인 낙스트라가 공개가 되기도 했었지만 어, 요 시점에 러시아의 또 나트륨 배터리 관련된 이슈도 공교롭게 좀 겹쳤던 부분들이거든요. 이때 당시에 좀 애경케미칼이 급등을 할 때 씨에이티엘 관련된 이슈도 있었지만 러시아 관련된 어떤 이슈가 공교롭게 겹쳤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팔월 십오일에 이런 어떠한 일정을 앞두고 있는 만큼 다시 한 번 더 이런 이슈 속에서 나트륨 배터리 관련주들이 힘을 받는지 한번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팔월 이십구일은 애경케미칼의 이제 골프장 매각을 지금 하고 있죠. 우선 협상 대상자도 뽑아서 지금 이제 매각 이 되고 있는데 매각 대금 납입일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그래서 팔월 이십구일에는 골프장 매각 대금이 들어올 수 있고 이 부분들이 정상적으로 좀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단기적으로 좀 영향을 줄 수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도 하고 있는데, 사실 만약에 들어온다면은 단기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지만 만약에 납입일이 늦춰지거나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또 부정적인 영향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팔월 이십구일 날 골프장 매각 대금 잘 들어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팔월 말에는 애경산업 매각이 본입찰에 들어갑니다. 지금 크게 세 개의 컨소시엄으로 추려졌죠. 그래서 본입찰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단기적으로 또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포인트라는 점 참고해 보시면 좋, 좋고요. 요게 이제 팔월 달에 예정되어 있는 일정들이 되겠습니다. 아, 물론 십일월 달에는 애경케미칼 하드카본 음극재 업그레이드 버전, 버전 투 있죠. 이거 양산을 시작을 한다라고 했었기 때 했었고요. 그리고 십일월이나 십이월 중에 애경케미칼이 하드카본 음극재 생산 시설을 증설을 추진한다라고 지난번에 이, 이야기를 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발표나 이런 것들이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증설 이슈도 좀 챙겨봐야 될 거고요. 그리고 십이월 중에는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나트륨 배터리 양산을 시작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잘 지켜봐야 되는 이슈가 될 것 같고, 그리고 해 넘어가면은 항상 인터배터리 행사가 이, 삼월 달에 있거든요. 어, 이천이십육 년 인터배터리 행사에서 과연 이제 화두가 무엇이 될 것이냐라고 보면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전고체 배터리라고 보거든요. 전고체 배터리인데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이 나트륨 배터리가 좀 화두가 될 가능성도 있지 않겠느냐라고 볼 수 있는 만큼 전반적으로 뭔가 연말, 연말에 이 나트륨 배터리 관련된 이슈를 비롯해서 애경케미칼 자체적인 이슈가 있는 만큼 길게 본다면은 연말까지는 계속해서 이 나트륨 배터리 관련된 이슈가 지속된다. 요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하나의 어떤 이제 과정이 아니겠느냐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주가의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은 하나의 과정이고, 적어도 한 연말 전후로 해서 뭔가 애경케미칼 자체적인 어떤 이슈들, 그리고 나트륨 배터리가 본격적으로 중국 씨에이티엘이 양산을 시작한다라는 이슈들, 이런 부분들이 다시 한번 더 좀 부각되는 시점에서 어, 나트륨 배터리 관련주들의 주가나 이런 부분들에도 좀 긍정적으로 좀 작용할 수 있는 어떤 이슈나 일정들이 아닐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정 이슈들 지속적으로 체크하시면서 주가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조정이 나왔었고 어떤 기술적인 관점에서는 추세선 하단을 일시적으로 좀 이탈한 부분들은 분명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다만 이 상승하는, 어, 하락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없었고 오늘 반등이 나왔지만 역시나 거래량이 없었기 때문에 지난주 하락과 오늘의 상승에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여기서 좀 더 빨리 회복이 된다면 이런 상승 추세가 다시 살아나면서 가는 것이고, 만약에 좀 더 밀린다 그러면은 밑에서 자리를 만들어서 다시 또 회복하는 그런 이제 흐름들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올려놓는지 아니면 밑에서 흐름들을 다시 좀 만들어가면서 시간이 걸리는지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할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 다만 이 하락으로 인해서 나트륨 배터리의 어떤 성장성이나 기대감이 꺾인 것은 결코 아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외국인들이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오늘도 좀 매수에 들어오는 그런 이제 모습들이 포착이 됐고요. 공매도적인 측면에서는 지난주 하락에서도 공매도나 이런 것들이 크게 늘어나지 않았고, 오늘 상승하는 국면에서도 역시나 공매도나 이런 것들은 크게 없었던 모습이기 때문에 최근 국면에서는 공매도나 이런 것들이 크게 급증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아닌 만큼 공매도가 크게 늘지 않는다라는 것 자체는 좀 긍정적으로 볼만한 포인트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전에 이렇게 공매도를 쳐놨던 애들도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결국에 주식으로 다시 사서 갚아야 되기 때문에 차후에 숏커버링이나 이런 것들이 분명히 또 들어올 수 있는 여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또 들어오게 된다면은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강하게 또 상승할 수 있는 어떤 이제 수급적인 그런 이제 요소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향후에 어떤 숏커버링이 들어오는 부분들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애경케미칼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은 했지만 지난주 하락했던 부분들을 일부 만회하는 어떤 그냥 수준에 불과했고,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은 크게 없었기 때문에 큰 의미는 뭐 둘 거는 없지만 팔월 달에 있는 어떤 나트륨 배터리 관련된 이슈들, 그리고 연말까지 예정되어 있는 이런 나트륨 배터리 관련된 이슈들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보실 필요는 있겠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애경케미칼 관련된 이슈들 일정들 같이 한번 또 체크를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텔레그램 무료 공부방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들 안내를 한번 다시 도와드릴게요. 그래서 보시면 저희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고 더보기에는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는 이런 창이 하나 나오는데요. 여기 삼십 초면 끝나는 설문조사 간단하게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아래에 공부방 입장하기, 요 파란색으로 글씨, 글씨 써 있는 공부방 입장하기 클릭하시면 저희 공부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